안녕하세요. 항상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또 그것 때문에 곧잘 놀림을 받곤 하는데 오늘은 좀 다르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서울 촌놈 윤재나입니다. <laughs> 서울이 엄청 커요. 예전에는 그렇게 크다고 생각 안 했었는데 더욱더 커지는 것 같아. 그만큼 내가 안 가본 곳도 되게 많고 모르는 곳도 너무 많고, 그죠? 서울 사람인데 서울에 대해 더 모르는 것 같아. 오늘만 하더라도 제가 용산, 서울의 한 중심부 쪽에 살고 있거든요. 여기 대치동, 오늘 여기 강남 종로에 출근하는데도 뭐 아침 출근길이고 뭐 비도 오고 하니까 좀 막혔겠지만 그렇게 막 오래 서 있진 않았는데도 오십 분 걸렸습니다. 최근에 음, 클래스 올덴버그라는 아티스트가 돌아가셨다라는 부고가 국내 신문사에 딱 떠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그냥 단순하게 어떤 예술가, 미술가의 죽음이 아니라 청계천의 그 조형물을 뭐 만들었었던 그 청, 청계천의 랜드마크인 그 조각물을 만들었었던 이분께서 돌아가셨다. 그래가지고 아, 그런 게 있었어? <laughs> 돌아가신 뉴스를 보고서야 그 청계천의 그 조형물에 대해서 알게 된 거죠. 아, 내가 청계천에 한번 놀러 가, 한두 번 갔던 것 같은데 이런 게 있었어? 아, 부끄러워. 일단 저만, 저맨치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청계천 조형물이나 한번 보러 갑시다. 이렇게 생겼네. 아따, 그죠? 예쁘네. 어, 예뻐, 예뻐. 음, 예쁘죠? 이게 지금 어렸을 때 이렇게 빼먹던 그 소라 같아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스프링이라고 하더라고요. 스프링인데 제, 제 눈에는 소라처럼 보이는데, 그죠? 약간 상승, 발전 뭐 이런 걸 갖다가 이제 묘사하기 위해서. 음, 예뻐, 예뻐. 엄청 큰가 보네. 그죠? 음, 뭐 이 안에 들어갈 수도 있나?
음, 색깔이 소라 그 칙칙한 그 고동색이나 그 검정색은 아니네요. 그죠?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되어 있는, 뭐 대충 대충 뭐 만들어 세워놓으면 <laughs> 조각품 아니냐 뭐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클래스 올덴버그가 어떤 작품을 남겼는지 한번 볼까요? 이분이 이름이 조금 독특하죠. 어, 이분이 원래 스웨덴 태생입니다. 최근에 돌아가셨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 일. 그러니까 이분의 다른 작품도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이거는 좀 본 것 같은데? 셔틀콕이 막 있네. 호수에다가 이런 스푼에다가 체리가 들어가 있는, 아, 팝 아티스트. 아, 맞아. 팝아트. 이런 걸 팝아트라 그러지. 맞아, 맞아. 작품들 또 뭐 있나 볼까요? 아유, 이런 것도 있고. 음, 아이스크림, 녹아 흘러내리는 아이스크림. 뭐야, 이거 썩은 사과야? 오호. 어, 저거는 또 예전 젊으셨을 때 모습이네요. 흑백 사진들은. 어, 연관 검색어에 뭐 앤디 워홀도 뜨고요. 그죠? 어, 저 뭐야. 음, 여기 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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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느낌 오네. 아, 그 유명한 햄버거. 음, 아, 저거 뭐야? 저 악기인가? 음흠. 젊으셨을 때는 좀 싸나워 보이셨는데 연세가 드시니까 조금, 뭐야 이거, 저거 만두야? 음, 음흠, 음흠. 어, 이제 알겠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분에 관한 글 하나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그 유명하신 분이니까 여러 사람들이 이 사람의 어떤 작품 세계에 대해서 글을 남겼겠지만, 오늘은 조금 약간 정통? 정통이라기 하기는 그렇고 약간 이런 팝아트에 대해서 약간 조금 부정적인 시선을 좀 가지고 있는 정통, 약간 보수주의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예술평론가, 이십 세기 중엽에 굉장히 유명했었죠? 힐튼 크레이머라는 분의 긴 글 중에서 딱 한 대목을 가지고 올게요.
육십 년대 후반의 글이거든요. 당시에도 이 크리스 올덴버그가 클래스 올덴버그가 이미 유명했었고 팝아트가 그때 한참 활동 막 떠오르고 있던 시점이었으니까. 근데 이분은 이제 약간 큰 전시회가 있었는데 그 전시회에서 막 관객들이 굉장히 그 미소를 짓고 있더라는 거야. 엄숙하고 진지하고 무거웠던 그 현대 미술에 대한 반동으로 이런 가볍고 재미난 어떤, 그죠, 유머러스한 어떤 작품들의 긍정적인 면을 갖다가 인정하는 가운데서도 부정적인 어떤 시선, 그 판단을 놓치지 않습니다. 요 대목 한번 잠깐만 읽어보도록 하죠. 그 전시회 그 자체는 헤비급이 아니라 lightweight affair였습니다. 조금 가벼웠다는 얘기죠. Oldenburg's comic talent. 이 올덴버그 씨의 이 코믹한 재능은 were abundantly in advance. 아주 분명하게 보다시피 증거로 딱 많다. Wherever one turned. 사람이 시선을 돌리는 곳마다. 다 어떤 작품에서든지 다 엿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the jokes had not noticeably staled. 이 stale이라는 단어가 왜 김 빠진 이런 뜻이잖아요. 그리고 그 작품들에서의 유머, 농담도 현저하게 stale하지는 않았다. 뭐 여기까지는 뭐 나쁘지 않아요. But 하지만 as soon as one got past the early work. 좀 초기 작품을 지나서 really examine the major pieces of the last seven years. 당대 이미 전성기였던 거야. 그 이후에도 계속 조각 작품을 만들긴 하지만 그 주요 작품을 갖다가 점검하자마자 the jokes tended to reduce themselves to single joke. 사실 조금 깊이감이 없죠. 그죠? 어, 이런 농담이 축소돼 버렸다는 거예요. 축소되는 경향이 있었다는 거야. 단 하나의 농담으로. 그 단 하나의 농담이라는 게 뭡니까? 이제 이 사람에 따르자면은 어떤 공식 같은 게 있다라는 거죠. 너무 왜 우리 왜 가끔 보면은 왜 코미디 빅리그라든지 옛날 개그 콘서트 때 보면은 정해진 포맷에 맞춰가지고 그 안에서 막 계속 놀잖아. 어느 순간 좀 진부해지죠. 처음에 재밌다가.
어떤 공식을 불편하게 닮아 있는 무언가. 그러니까 공식 같은, 그죠? 그런 거라는 거죠. The small made large, large. 쬐끄만 거를 크게 확대시켜. 아까도 보이죠? 소라, 고동 소라. The hard made soft. 딱딱한 것을 부드럽게. 대표적인 게 이제 이분의 그 변기가 있거든요. 앉자마자 막 무너져 내릴 것 같아. The trivial transform into the monumental. Trivial과 monumental은 반대말이죠. 되게 하찮고 사소한 것을 기념비적으로. 아니, 누가 그 셔틀콕 그렇게 크게, 쓰레받이를 그렇게 크게, 가위를 그렇게 크게 할 생각을 했겠습니까? The virtuoso changes wrong on these basic strategies. 이 기본적인 전략 위에서, 그러니까 전략은 되게 단순해. 근데 그걸 쥐어 짜내는 거죠. 장인의 변화들. 쥐어 짜낸 장인의 어떤 변화들. 능수능란한 변화들. 이런 것들이 could not conceal, 숨길 수가 없었다는 거야. A certain poverty of conception. 구상의 어떤 빈곤. 너 좀 약간 철학이 좀 없구나. <laughs> 그죠? Between the amusing giant hamburger. 아까 있었죠? 그 커다란 햄버거. 지름만 칠 피트래요. 지름만 막 이, 삼 미터야. 그리고 giant pieces of cake. 커다란 케이크 조각. 어, 이건 길이가 구 피트야. 전부 다, 둘 다 무엇으로 만들어졌냐면 왜 그 스티로폼 있죠? 그런 고무로 채워진 캔버스. 천구백육십이 년에 만들어졌는데, 아, 그것과 천구백육십육 년에 만들어진 그 부드러운 bathroom fixtures. 화장실의 어떤 그 기구들. 이거는 비닐하고 목재 등으로 만들어진 건데, 아무튼 거기에는 몇, 뭐가 있냐면 재료와 규모에 있어서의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conceptually, 개념적으로 봤을 때 그 작품은 똑같은 그 comic 시나리오를 rehearse, 계속 연습을 하는데 over and over again, 계속 돌리고 또 돌리고 재탕에 재탕. The effect of this repetition, 반복이죠. 이런 반복의 효과는 was to make the exhibition as a whole seem a good deal smaller. 이 전시회를 전체로서 훨씬 더 작게 만들어 버리는 효과가 있었다는 거죠. Than the actual space it occupied. 그것이 차지하고 있는 실제 공간보다. 그러니까 실제 공간은 굉장히 큰 공간을 빌려서 전시를 해놨는데 그냥 씩 한번 돌아볼 정도였다는 거예요. 느낌에. 다 똑같으니까.
Despite the extravagant. 이거 뭐야? 어제 이거 시험에 나왔던 단어인데 extravagant. Infectious display of high spirit. 굉장히 기분이 좋아가지고 high spirit, 아주 사치스럽고, 그죠? 크게 그리고 막 전염성이 있는 infectious한 그런 디스플레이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전염성이 있다는 얘기는 웃음을 자아내게 한다, 그죠? 뭐 이런 얘기겠죠? 올덴버그's art는 그 자체가 뭐하다라는 걸 보여주었다. Have a fatally limited range. 그죠? 치명적으로 한계가 있는 범위. 좀 좁아. 폭이 좁아. 라는 걸 보여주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청계천 한번 지나가면서 한번 쓱 볼만한 그런 작품? 근데 굳이 청계천에 안 가도 이와 유사한 작품들은 많죠. 아무튼 뭐든지 깃발은 처음 꽂아야 돼. 그치? 그래야지 인정도 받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와 유사한 작품이 있다더라도 이 사람이 가장 이런 비슷한 어떤 시도를 먼저 했기 때문에, 그죠? 이 사람이 미술사 책에 남겨지게 되는 거죠. 근데 또 꼭 미술사 책에 남겨야지만 의미가 있는 건가? 아닌가? 돈, 명예 이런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아닌가요?